원전 건설이 추진되는 삼척시에서 원전 찬반을 묻는 주민투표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어제 삼척시의회가 의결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선관위가 투표 관리를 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로부터 원전은 국가 사업이기 때문에 주민투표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입장을 전달받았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헌법상 독립기관인 선관위가 행정부 입장에 휘둘리는 것도 문제지만 지방자치단체에서 공식 의결한 주민투표를 정부가 막는 것 자체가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성지훈 PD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11시 삼척시 선거관리위원회 앞에서는 이 지역 시민단체들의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어제 삼척시의회를 통과한 원전 유치 신청 철회 주민투표를 조속히 시행하라고 선관위에 요구하는 회견입니다. 삼척시의회는 어제 만장일치로 주민투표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나 삼척시 선관위는 주민투표 관리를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신규 원전 건설은 국가사업이기 때문에 주민투표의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을 산업통상자원부와 안전행정부로부터 전달받았다는 이유입니다.
중앙선관위의 안내를 받은 결과 그 소관부처인 안전행정부 및 산업통상자원부에 질의하라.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질의를 한 게 안전행정부에 질의를 했어요. 근데 거기서 국가사무라는 결론 절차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주민투표가 아닌 걸로 위원회에서 결정을 할 거고, 위원회에서는 절차적 진행 과정이죠.
그러니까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이미 결정된 사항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의회 동의를 받은 그 동의를 거쳐서 신청이 됐고 이에 따라 결정된 상황에서 그 철회하는 것은 저희 그 국가 사무에 포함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그 주민투표법상 대상이 아니다라는 판단입니다.
삼척시청과 시의회, 시민단체들은 헌법상 독립기관인 선관위가 행정부의 유권 해석에 휘둘리는 것은 민주주의 원칙에 위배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선관위가 유사한 주민투표를 관리했던 전례도 있습니다. 선관위는 2012년 경남 남해 화력발전소 건설을 위한 주민투표, 2005년 경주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 건설 주민투표를 관리했습니다. 원전 유치 철회를 주요 공약으로 내걸고 당선된 신임 김양호 삼척시장은 정부가 국책 사업을 밀어붙이기 위해 주민동의 절차를 무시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주민 의사를 지금 말 그대로 생략한 채 국가에서 지금 밀어붙인다고 저는 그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국책 사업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절차인 우리 주민들의 의사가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정확한 의사를 반영하기 위해서 하려는 주민투표를 갖다가 국가 사문이 지방 사문이 따줄 그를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봅니다. 삼척 시민이 한 사람이라도 찬성표가 많다 이러면 원전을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 민주적인 절차인 이 주민투표를 생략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무의 그 소관이잖아요. 소관. 이게 누가 담당하는 건가.
네. 네.
이 사무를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누구한테 있는가에 따라서 국가 사무인지 지방 사무인지 이렇게 구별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이번에 삼척시 의회에서 통과시킨 안은
네.
핵발전소 유치 신청을 철회하는 것에 대한 의견을 묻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 그 권한이 있는 단체에서 그 유치 신청을 할 수도 있고 유치 신청을 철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적으로 지역에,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에 이 권한이 있는 거기 때문에 국가 사무가 아니어서 결국은 주민투표 대상이라고 저는 보는 거죠.
이곳이 삼척 대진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서기로 예정된 부지입니다. 새로운 원자력 발전소 건설이 국가 사업이기는 하지만 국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원전과 같은 국가 사업으로 만들어지는 시설물의 유치를 신청하거나 철회하는 것은 명백히 지방자치단체의 일입니다. 헌법이 규정한 지방자치제도와 법률이 규정한 주민투표의 권리가 행정부처의 의견에 무시되는 상황입니다. 국민TV 뉴스 성지훈입니다.